영국 런던 아파트 화재로 인한 사망자가 하루 새 크게 늘어서 최소 쉰여덟 명으로 추정됐습니다. 참사에 대한 시민들의 분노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피해 주민들을 외면한 메이 총리에 대해 퇴진 시위가 잇따랐습니다. 한세연 기자입니다.
이십사 층짜리 아파트를 삼십여 분 만에 모두 태워버린 런던 아파트 화재. 참사의 희생자가 하루 새 스물여덟 명이나 늘어났습니다.
fifty-eight people that are missing, and therefore, sadly, I have to assume that they are dead.
정확한 실종자 수가 파악되지 않은 데다 중태인 부상자도 열 명이 넘어 희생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런던에서 일어난 최악의 화재로 기록되게 됐습니다. 더욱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인재였음이 속속 밝혀지면서 정부를 향한 분노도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 보수당의 긴축 정책과 잘못된 주택 정책이 참사를 불렀는데도 사과는커녕 현장을 방문하고도 피해 주민을 만나지 않은 메이 총리는 국정을 운영할 자격이 없단 겁니다.
I think it's absolutely disgraceful. It shows a complete lack of um, empathy. It's, it's, it's the behaviour of a sociopath.
더욱이 앞서 피해 주민을 직접 만나 위로했던 영국 여왕과 대비되는 메이 총리의 무심한 태도는 시민들의 분노에 기름을 끼얹었습니다. 메이 총리는 뒤늦게 피해 주민들과 면담하고 투명한 공개 조사를 약속했습니다. 인명피해조차 파악하지 못한 무능한 행정력에 민심을 살피지 않는 부적절한 태도로 메이 총리는 최대 정치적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SBS 한세연입니다.